자연은 하나님의 실상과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지만 인류를 구원한 은혜에 대해서는 별 말이 없습니다. 오로지 성경 말씀만이 영적으로 어두운 눈을 밝혀주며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여기 쓰인 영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본래 정신이나 자아를 가리킵니다. 곧 성경은 참다운 정체성을 드러내고 회복시키는 힘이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역사를 일으킴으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김없는 진실이며 신뢰할 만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연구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비추어 자신을 낱낱이 돌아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신을 입은 말씀, 곧 예수님께 그분의 영을 주셔서 기록된 말씀을 읽으며 다시 그분을 찾아내게 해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지혜와 기쁨 그리고 달콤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라고 하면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마 예수님, 복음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삶의 지침서로서 가장 중요한, 또 내 삶을 이끌어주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아마 많은 분들 대답하시는 것이 말씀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만큼 우리에게 또 도움이 되고 또 우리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를 이끌어 줄 수 있고 방향을 알려줄 수 있는 지도와 나침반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래도 어딘가를 찾아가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삶의 방향을 정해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 필요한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은 영원한 가치와 삶의 원리로서 오늘 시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곧 복된 삶이 되는 거고요. 곧 복음적 삶의 바탕이 되어주는 것이 말씀이라고 오늘 시편 19편에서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요, 우리의 영혼에 말씀을 공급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즉 우리의 영혼에 말씀이 공급이 되어진다는 것은 우리의 자아와 우리의 정신에 말씀이 새겨지고 그 말씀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팀 켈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참다운 정체성을 드러내고 회복시키는 힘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혼과 자아 그리고 나의 정신에 말씀이 가치를 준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정체성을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지키며 나아가야 하는 건 너무 당연한 것이고요. 이 말씀이 없이는요, 우리는 우리의 삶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제대로 가치를 알고 가는지 분별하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말씀은 복된 삶이고 곧 복음적 삶의 바탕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켜 주고요, 이 말씀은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를 지혜롭게 해줍니다. 또한 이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게 만들고요, 이 말씀은 순결하기에 우리의 눈을 밝게 해줍니다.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은 정결하기 때문에 영혼까지 우리를 영혼까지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오늘 시편 기자는요, 이 말씀은 진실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롭게 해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이처럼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지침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요, 우리는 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 한 에피소드를 읽었는데요. 아이와 엄마의 이야기였습니다. 특히 아이의 잘못을 가르쳐주는 이 어머니의 교육법에 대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와 엄마가 카페에 들어가서 앉아서 음료를 마시고 있다가 이제 떠나려고 자리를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나오는데 아이가 아이가 과자 봉지 하나를 가지고 나가게 된 겁니다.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서 점원은 아이가 가져갔나라고 하는 미심쩍은 생각은 들긴 했지만 실제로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어린 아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조금 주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아이가 그 과자를 가지고 나온 것을 보고, 그리고 아이를 이제 교육을 하며 훈계를 하는데요. 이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먼저는 그 아이가 막 달려 들어와 가지고는 과자를 다시 그 카운터 데스크에다 올려놓고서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시식인 줄 알고, 자기가 시식인 줄 알고 먹어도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아이가 그 직원에게 하면서 이 엄마가 들어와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아이를 교육을 시키는데요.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시식이 아닌 것들 가운데도 가격표가 붙지 않은 것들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식인지 아닌지는 물어봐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잘 알지 못하는데 그냥 가지고 오는 것은 잘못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먹고 싶어서 가지고 왔니? 라고 물어봤더니 아이가 그렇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랬을 때 엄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먹고 싶었다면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거는 돈을 지불하고 가지고 오면 되는 거다. 네가 그냥 가지고 오는 것은 굉장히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이런 가르침을 통해서 아이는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게 되고 그것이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조명해주고 말씀이 우리의 삶을 알려주지 않으면은요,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어디로 가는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줄 것이고요. 말씀은요, 우리를 복된 삶, 즉 복음적 삶의 토대를 만들어 줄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 말씀을 깊이 있고 가까이 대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한 줄 묵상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묵상은 말씀은 참다운 정체성을 드러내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다운 정체성을 알려주고 힘이 있는, 회복의 힘이 있는 이 말씀을 더 잘 분별하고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민감하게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